어휴. <laughs> 자, 확률과 통계, 확률 8강 이항 정리 파트 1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 진짜 이 개념 강의에 되게 목숨을 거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인지 개념 강의 촬영하기가 너무 싫으네요. 이게 죄송해요. 그래서 문제풀이 강의로 일부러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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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풀이 강의만 열심히 찍고 난 다음에 아휴, 이제 다 찍고 나니까 편집도 다 끝나고 나니까 더 이상 피할 방법이 없다 보니까 개념 강의로 다시 돌아오네요. 예. 이항 정리 이제 이것만 하면은 경우의 수 관련은 거의 다 끝나죠. 요 끝나고 나면은 이제 확률 넘어가면 확률은 그냥 간단간단하게 그냥 설명하고 치울 거고요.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냥 예. 또 큰 산 통계가 남았네요. 2시간짜리 강의가 될 건데 그거는. 자, 이항 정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파트 1이라고 이렇게 미리 적어둔 이유는 파트 1, 2, 3 정도를 갖다가 예상합니다. 예, 그래서 파트 1에서는 이항 정리를 갖다가 두 가지 방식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파트 2에서는 여기에서 나오는 장난질들을 갖다가 다 정리를 갖다가 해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거의 문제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파트 3는 선택으로 삼으시면 됩니다. 그거는 혹시라도 제가 이제 용량이 초과가 되면은 파트 3에서 파트 4로 넘어갈 수도 있지만은 분명히 제목에다가 그냥 적어두겠습니다. 그거는 그냥 킬링 타임용으로 이항 정리 증명하는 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왜 라는 의문을 갖다가 지금 하시면서 가지시는 분들은 야, 씨, 너 이거 무조건 증명할 수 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좀 참으셨다가 마지막 강의를 갖다가 보시고 요 앞부분을 갖다가 좀 믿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그냥 그거 안 보셔도 돼요. 그냥 저 믿고 따라오실 분들은 <laughs> 그냥 안 보셔도 됩니다. 그거 끝나고 나면은 파스칼 삼각형으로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만 증명과 정리 다 끝나고 나면 파스칼 삼각형은 좀 쉬운 편이니까요. 벌써 3분이 지났네. 예, 자, 이항 정리 한번 가볼게요. 여기에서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제가 증명을 갖다가 나중에 한다라면은 몰라도 증명을 안 한다라면은 지금 예시로 먼저 보여드려야 돼요. 그래서 요거 가지고 일단 얘기를 갖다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가지 예를 가지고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A 더하기 B의 제곱이라는 놈과 그 다음에 A 더하기 B의 3승이라는 놈을 갖다가 요걸 가지고 나올 수 있는 항의, 죄송합니다. 항의 계수와, 아, 미쳤다. 항의 개수 A, B의 계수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항의 계수와 A제곱 B의 계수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걸 가지고 우리가 A 더하기 B의 n승의 항의 계수와 이런 놈 중에서도 A의 뭐 R승, B의 n-R승의 계수에 대해서 얘기를 갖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즉 여기에서는 지금 A 더하기 B의 제곱, 이거는 실제로 우리가 할 거고요. 삼승도 그냥 실제로 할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나오는 이 계수를 갖다가 추론을 할 겁니다. 추론이에요. 이거는 공식의 유도는 사실 아닙니다. 예. 항상 그게 성립이 되는지를 우리가 증명을 해야 돼요. 귀납법으로 증명을 하게 될 겁니다. 자, 항의 계수와 AB의 계수 당연히 구분하시죠. 이거는 the number of고요. 그죠? Of 예, factor고요. 그 다음에 AB의 계수라고 하는 거는 the coefficient AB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걸 갖다가 적는 이유는 잘난 척 하려고. 예, 뭐 아무튼 그는 아니고, 예, 그러니까 계수, 계수, 우리나라 말로는 이게 그냥 다 발음이 똑같으니까요. 예, 그래서 구분 지으시라고. 즉 서로 다른 항의 개수를 묻는 거고요. 항의 개수라고 묻는 거는 AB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AB 앞에 숫자가 뭐냐는 겁니다. 되셨어요? 이거의 원리는 우리가 A 더하기 B의 제곱을 갖다가 실제로 A 더하기 B의 제곱을 실제로 진행해 주시면은, 즉 곱하기 하자라는 거예요. 곱하기 하는데 우리가 교환 법칙이 있죠. 즉 AB는 BA다. 이게 교환 법칙이거든요. 순서를 갖다가 바꿔도 돼. 교환 법칙을 적용 안 하고 적어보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곱도 제곱으로 적지 말고 그냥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즉 가보시면은 AA 더하기 AB 그냥 요렇게 순서대로 다 요렇게 나눠서 곱하는 거예요. 더하기 BA 더하기 BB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요게 AA고 그 다음에 요거는 두 배의 뭐 어찌됐든 두 배긴 하지만 묶어내가지고 얘네 둘은 같은 거잖아요. BB는 다른 거잖아요. 즉 서로 다른 항의 계수는 AB, BB 이렇게 나온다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 이걸 A 더하기 B의 3승을 갖다가 진행해 주시면은 A 더하기 B, 아, 제곱했는 거는 저 그대로 적을게요. AA 더하기 AB 더하기 BA 더하기 BB에다가 A 더하기 B라고 적겠습니다. 즉 얘는 전개해 주시면은 AAA 더하기 AAB 더하기 ABA 더하기 ABB.
더하기 BAA 더하기 BAB 더하기 BBA. 너 왜 이 짓을 하고 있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은 이렇게 한번 적어보세요. BBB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되셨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AAB랑 ABA랑 BAA는 다 동일한 거지 않습니까? 그죠? 즉, 그 다음에 ABB랑 요 파란색으로 BAB랑 BBA도 다 동일한 거지 않습니까? 즉, 항의 개수, 여기에서 위에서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3개가 나오게 되고요. AB의 개수는 요거 두 개를 갖다가 이제 그러면은 AB, AB 더해줘가지고 그 두 개가 있더라. AB의 개수, coefficient는 두 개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4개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죠? 4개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A제곱 B의 개수는 A제곱 B는 얘네들이 다 A제곱 B로 갈 거니까, 그죠? 아이고야, 빨간색은 내가 굳이 지우면 안 되지. 예. 얘네들이 다 A제곱 B, A제곱 B, A제곱 B로 갈 수 있는 애들이니까 합쳐져서 몇 개가 되겠더라? 3개, 3이 되겠더라. 개수 요렇게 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이게 이제 어떤 원리로 나오냐는 거지. 즉 제가 여기에서 AB, 여기 우리가 A 더하기 B의 제곱을 갖다가 해주시게 되면은 A의 제곱부터 시작해서 B의 제곱까지, 즉 A제곱, A제곱, A 두 개, 그 다음에 A 하나, B 하나, B 하나, A 하나, 그 다음에 B 두 개 뽑은 요런 형태 중에서 순서 A, B, B, A 순서가 상관없더라는 거예요. A, B를 갖다가 곱해주나 B, A를 갖다가 곱해주나 전부 다 얘네들은 A, B라는 항으로 가게 될 거니, 알파벳 순서상으로 따지면은. 삼성을 갖다가 해주시면은 A 3개부터 시작해서 A, A, B, A, B, A, B, A, A 이렇게 나오는데, 그렇게 나오면서 그 다음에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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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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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얘네들 순서 다른 거, 그죠? 지금 A, A, B, A, B, A, B, A, A 얘네들이 상관없더라는 거지. 왜? 얘네들은 최종적으로는 A 제곱 B로 가게 될 거니까요. 즉 항의 개수를 갖다가 따질 때는 내가 3승, 즉 A, B 두 개 중에서, 왜냐면은 최종적으로 곱해진 게 A 3승부터 B 3승까지 뭔가 세 개가 곱해진 게 하나의 항이 될 거라는 거지. 그죠? 즉 A, B 두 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세 개 뽑는. 되셨어요? 근데 순서 상관 없었잖아요. 왜? A, A, B로 뽑으나 A, B, A로 뽑으나 B, A, A로 뽑으나 동일한 거였으니까요. 같은 항을 나타내니까. 즉 순서 상관없이 세 개를 뽑는 요게 항의 개수가 되더라는 겁니다. 되셨어요? 즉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항의 개수는 내가 두 개 중에서 최종 몇 개를 갖다가 곱할 거다? n개를 갖다가 곱하는 거지 않습니까? 즉 n, E, H, n이 되게 되더라는 거지.
항의 개수를 갖다가 구하는 방법이에요. 되셨어요? 그러면은 이제 A, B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A, B의 개수는 그러면 어떻게 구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두 개 곱한 게 A, B, B, A 얘네들이 A, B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죠? 즉 여기에서도 A제곱 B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A, A, B, 왜 이를 순서대로 곱하면은 A, A, B 나오고 A, B, A 나오고 B, A, A 나오더라는 거지. 요게 다 합쳐져서 몇 개가 되더라? 세 개가 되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4승을 해주시면 어떤 현상이, 4승을 갖다가 요런 식으로 해주시면 어떻게 되냐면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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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4승에서 A 3승 B의 개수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볼게요. 해주시면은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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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A, A, B, A, A, B, A, A, B, A, A, A 요런 애들이 다 나오더라는 겁니다. 요걸 갖다가 다 더해 주신 게 왜? 얘도 A 3승 B고 얘도 A 3승 B고 얘도 A 3승 B, 얘도 A 3승 B니까 요런 것들이 몇 개가 나오게 되더라? 4개가 나오게 되더라. 요렇게 해서 이 개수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되셨어요? 이해 가셨어요? 그러면은 A 제곱 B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얘네들은 이제 여기 좀 지울게요. 어떻게 결정되는지 감이 오시나요? A 제곱 B는 이 곱하기가 그냥 이 교환 법칙도 안 하고 제곱근도 안 썼을 때 총 3개가 곱해지는데 A, A, B가 곱해지는, 즉 얘네들의 순서상의 개수였던 겁니다. 개수였던 겁니다. 되셨어요? 즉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따지시면은 3팩 나누기 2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개수 3이 나오고요. 아니면은 A제곱 B이기 때문에 이 세 자리 중에서 A가 들어갈 두 자리를 갖다가 찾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미친놈아. 중복 허용 안 하고 A가 들어갈 두 자리를 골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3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해 가셨어요? 뭐 물론 B가 들어갈 한 자리 찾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것도 됩니다. 당연히. 3이었던 겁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예, 그러면은 여기에서 A 더하기 B의 n승에서 A의 R승, B의 n-R승의 개수라고 하는 거는 개수, coefficient라고 하는 거는 어떻게 구하느냐. 이제 얘가 어찌됐든 n승을 갖다가 했기 때문에 n개를 곱하는 거예요. 그죠? n번 곱하는 겁니다. 뭐 A를 n번 곱하든 B를 n번 곱하든 아니면 A, B를 갖다가 합쳐서 n번 곱하든 다 합쳐서 n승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되셨어요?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이거 두 가지 방법 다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문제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러면은 이 지금 총 자리수 내가 지금 곱하는 게 뭐 점점점 할게요. 요렇게 해서 요게 총 n개라는 거죠. 되셨어요? 그 중에서도 A의 R승, B의 n-R승이라는 거는 그러면 여기에서 A, A, 뭐 A, A 이런 식으로 요 A가 자리를 잡을 거잖아요. 즉 이 A가 총 몇 개가 되게 되더라? R개.
되게 되는 거고, 그러면은 B는 총 몇 개가 되게 되더라? B는 n-r개 이렇게 되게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러면은 A의 R승, B의 n-R승의 개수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따지면은 n factorial 나누기 r factorial, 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니까 A가 R개 있었으니까 그 다음에 B가 n-r factorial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되셨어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방법으로 하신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우리가 어떻게 집중할 수 있느냐? 아, 이 n개의 자리 중에서 A가 들어갈 R 자리를 갖다가 선택하면 되지 않냐라는 거지. 되셨어요? 물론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B가 들어갈 n-R 자리 선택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건 얘네들은 언제나 대칭형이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으세요. 그렇지만 우리가 요 빼기 들어가는 거 꼴 보기 싫잖아요. 그냥 요 R개에 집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되셨어요? 즉 NCR로 계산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둘 다 똑같은 결과죠. 이거 둘 다. 이거 NCR 조합 설명할 때 분명히 했습니다. 되셨어요? 여기까지. 예, 제가 왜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잠시만요. 여기에서 이제 나오는 공식인데, 그래서 항의, 야, 이 새끼야, 너 항의 개수 이거 괜히 한 거 아니야? 아니요, 저것도 시험에 나옵니다. 예, 나오니까 개수와 개수, 물론 개수는 우리가 앞으로 계속 건드려요. 계속 건드리기 때문에 괜찮은데 갑자기 뜬금없이 항의 개수 나오면은 씨, 어떡하지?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정리를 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래서 이항 정리에서는 어떤 방법을 하냐면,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A 더하기 B에, 그래서 공식으로 최종적으로는 n승의 A의 R승, B의 n-R승의 계수는 NCR이다. 요렇게만 정리를 해줘요. 되셨어요? 물론 요거는 이 얘의, 그러니까 이 n개의 자리 중에서 지금은 우리가 A가 들어갈 R개를 갖다가 선택해 주시는 거죠. 그죠? 되셨어요? 근데 우리가 분명히 얘기했지만은 B가 들어갈 n-R을 갖다가 선택해줘도 된다니까. 그래서 NC n-R도 돼요. 예. 근데 얘가 원래 조합의 성질에 의해서 NC, N개 중에서 R개 선택한다라는 거는 N개 중에서 선택하지 않을 n-R개를 선택하는 방법의 수와 같은 거잖아요. 그죠? 같은 거예요. 되셨어요? 그러니까 그거에는 너무 집착을 갖다가 하지 마시고 NCR이라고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제가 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에 대해서 얘기를 갖다가 드렸냐면은, 사실은 그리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그게 뭔가 이 공식의 증명에 도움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예, 그건 아니지만은 딱 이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A 더하기, 만약에 그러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4승에서, 아니 과감하게 갑시다. 5승에서 의 다른 항의 개수.
와 A제곱 B제곱 C의 계수를 갖다가 물어본다라면, 이렇게 물어본다라면 내신에서는 나올 만하다는 겁니다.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원리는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최종적으로 A에 A든 B든 C든 다 곱해서 몇 개? 5승, 5개가 곱해진 형태가 되게 될 거잖아요. 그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뭐 그 중에서도 뭐 예를 들어 가지고 AA, B, B, C 라고 할 것 같으면은 A, B, A, B, C, 그 다음에 A, A, B, B, C 등등등 이런 애들이 쭉 다 나올 건데 얘네들이 다 동일하게 하나로 취급이 될 거니까 아, 이거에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3개 중에서 중복 허용해서 5개 뽑는구나. 요걸 갖다가 답을 해주시면 되고요. 서로 다른 A, B, C 중에서 곱해질 5개 순서 상관없이 뽑기만 하면 되는구나. 요렇게 그냥 계산을 하시면 될 거고요. A제곱, B제곱, C의 계수, coefficient를 물어보면은 이거는 더블인데, 그러니까 double combination 조합, 그 조합을 갖다가 쓸 게 아니라면, 근데 그거 안 쓰시는 게 나아요. 저는 옛날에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그걸 썼었는데 그걸 쓰는 것보다는 얘의 계수는 아, 서로 다른 5개가 곱해지는데, 그죠? 서로 다른 5개가 곱해져서 요런 형태가 나오는데 여기에 A가 2개, B가 2개, C가 하나가 나열된 숫자만큼 이 계수가 정해지더라는 거지. 즉 5팩 나누기 2팩, 2팩, 1팩이 계산법입니다. 되셨어요? 그래서 3, 2 그러면은 3, 2니까 6이고 6, 5, 30의 계수는 30이 답이 되게 되는 겁니다. 이해 가셨어요? 물론 요것도 그냥 계산해 주시면은 얘는 7C 2였던 거니까 2분의 7, 6, 7, 3, 21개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해 가셨어요? 예, 요거 때문에 요거 두 가지를 갖다가 다 설명드린 거예요. 요렇게 우리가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요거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얘는 그냥 A가 들어갈 자리. 예, 그래서 얘는 꼭 좀 요렇게, 그렇지만 요거는 또 너무 신경을 쓰지 마세요. 우리가 앞으로 계속 요거는 문제 풀이해서 계속 사용을 갖다가 많이 할 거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지 마시되, 요거 때문에 A다 3개짜리, 4개짜리 이거에서 뭐 이거의 개수 이렇게 물어보면은 이거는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하시는 게 무조건 맞습니다. 되셨어요? 예, 일단 수고 많으셨습니다.